안녕하세요, 버미쌤입니다. 여러분들이 최근 도로를 다니면서 혹은 운전하다가 도로에 갑자기 생겨난 이 단속 카메라 본 적 있으신가요? 저도 그동안 제대로 인지를 못했었는데 평소에 잘 다니던 도로에 갑자기 오십 킬로미터로 변경된 단속 카메라를 본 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생긴 오십 킬로미터 단속 카메라에 급히 브레이크를 밟은 적이 있는데요. 현재 이런 현상이 올해 하반기부터 각 지역마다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각종 게시판이나 커뮤니티에서 현재 여러 의견들로 뜨겁게 거론되고 있는데요. 그럼 이 오십 킬로미터 단속 카메라가 갑자기 왜 생겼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안전속도 오공삼공이라는 법이 시행됐기 때문이에요. 이 안전속도 오공삼공은 주거지역과 상업지역 그리고 공업지역 내 모든 일반 도로에서 최고속도를 오십 킬로미터로 제한하고 차도와 보도가 명확히 구분되지 않는 주택가와 도로 및 어린이 보호구역 등 이면도로에서는 삼십 킬로미터로 속도를 제한하는 정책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사월 도로교통법 시행 규칙에 따라서 이 년간의 유예기간을 거쳐 본격적으로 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부터는 전국 도심부의 일반도로 차량 속도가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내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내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올해 하반기부터 서울과 부산, 천안, 충주 등 많은 지역에서 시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내년 사월부터는 전국의 모든 지역으로 확대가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느 순간 갑자기 나타나선 이제부터 제한 속도를 지키지 않으면 벌금이 부과된다 라는 사실에 기존 속도에 익숙하던 운전자들이 현재 불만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럼 안전속도 오공삼공을 왜 시행하는 걸까요? 그 이유 중 하나는 오이시디 세계보건기구에서 속도 제한을 오십 킬로미터로 모든 나라에 권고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도시지역 안전속도를 육십 킬로미터로 현재 시행하고 있는 국가는 우리나라와 칠레가 유일하다고 해요. 그래서 제한속도를 오십 킬로미터로 낮추는 방안이 전 세계 사십칠 개국이 시행하고 있는 국제적 추세의 교통안전대책이고, 게다가 한국의 교통사고 건수는 오이시디 국가 중 상위권에 속하기 때문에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한 방안으로 시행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미 시행하고 있는 다른 나라들의 경우는 제한 속도를 낮춤으로써 보행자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이십일 년부터 본격적으로 안전속도 오공삼공 적용도로에서 무인 교통 단속 장비를 투입해 단속에 나설 방침이라고 하는데요. 만약 이 제한 속도를 지키지 않으면 제한 속도가 육십 킬로미터를 초과한 경우에는 승합차 십사만 원, 승용차 십삼만 원, 벌점은 육십 점이 부과되고 제한속도 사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어긴 경우는 승합차 십일만 원, 승용차 십만 원, 벌점은 삼십 점이 부과됩니다. 그리고 제한속도가 이십 킬로미터에서 사십 킬로미터 이하인 경우는 승합차 팔만 원, 승용차 칠만 원의 과태료에 벌금 십오 점이 부과되고 마지막으로 제한속도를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어긴 경우는 승합차와 승용차 모두 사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하니까 운전하시는 분들은 꼭 기억해 두시고 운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불만의 목소리는 많은 곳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차량 정체가 심각한 도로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속도만 낮춰 교통사고를 줄이려는 생각이 탁상 행정이다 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있고, 안전속도 오공삼공의 취지는 공감하지만 육 차선과 팔 차선에서 신호는 그대로인데 속도만 낮추면 교차로 등에서 빠져나기가 쉽지 않고 이 경우 교통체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제한속도만 고집할 것이 아니라 안전시설과 안전의식 고취 교육 등이 함께 병행돼야 실질적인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서 운전자들의 불만이 가장 높았던 이유는 사전 홍보가 부족해서 정책을 아예 모르는 운전자도 있기 때문에 불만은 더욱 가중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실제 한국교통안전공단이 지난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전국 운전자 약 사천 명을 대상으로 인지도 조사를 벌인 결과 안전속도 오공삼공 정책을 알고 있다고 대답한 운전자는 약 육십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운전자 세 명 중 한 명은 정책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당국도 운전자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을 강구 중이라고 해요. 그래서 올해 말까지 안내판을 설치하는 등 미리 알려서 시민 불편을 최소화할 예정이고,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 맞춰 있던 신호 주기를 오십 킬로미터에 맞추는 등 여러 방면으로 개선하는 것도 함께 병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본격적으로 시행하는 만큼 많은 운전자들의 원활한 협조도 필요하겠지만 운전자들의 자동차 내비게이션 점검도 역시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스마트폰으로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변경된 제한속도가 잘 표시되어 안내하겠지만 차량 자체의 내비게이션을 장착한 분들 또는 수동으로 내비게이션을 업데이트해야 하는 분들은 미리미리 점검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은 적응하는 단계이고 갑자기 변경돼서 많은 불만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본격적으로 시행하는 만큼 잘 지키는 것 또한 중요할 것으로 보이네요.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